안녕하세요 여러분, 반려텃밭입니다. 봄이 오면 사람들의 발걸음은 자연스럽게 벚꽃길로 향하죠. 거리마다 분홍빛 물결이 흐르고 사람들은 설레는 얼굴로 사진을 찍고 웃고 또 맛있는 거 먹고 그리고 또 걷습니다. 정말 보기 좋은 계절이죠. 그런데 저는 그 길을 조금 비껴서 또 다른 꽃길로 향합니다. 화려한 벚꽃길은 아니지만 저는 잎사귀 작은 상추 모종과 데이트하러 갑니다. 초봄 이맘때쯤이면, 그러니까 삼월 말에서 사월 사이가 되면 꼭 심어야 할 텃밭 작물들에 대한 영상들 많이들 찾아보시죠. 지금이 상추 심을 타이밍입니다 라든지 감자는 삼월 말, 늦어도 사월 초에는 심어야 해요, 이런 말들이요. 고추는 아직 좀 이르다 하고 오이나 수박 같은 작물도 한 오월 전후로 심는 게 맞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 시기에 가장 많이 심는 건 뭐 상추, 쪽파, 감자 뭐 그런 작물들이죠. 그런 걸 보다 보면 자연스럽게 마음은 이미 밭머리로 가 있게 됩니다. 올해는 뭘 심을까? 모종은 언제쯤 사러 갈까? 그거 물은 어떻게 준다 그랬더라? 심는 간격은 얼마랬더라? 이런저런 고민들이 머릿속을 맴돌다 보면 어느새 친구들과 꽃구경은 뒷전이 되고 주말이면 밭에 갈 생각으로 다른 약속을 안 잡게 되더라고요. 봄 햇살 아래 흙을 만지고 모종을 만지작거리며 보내는 하루는 상상만 해도 마음을 들뜨게 합니다. 모종 하나하나 조심스레 심어주고 물을 주고 작은 웃자람에 마음 졸이다 보면 어느새 진짜 농사의 시간이 시작됩니다. 흙냄새 맡으면서 하루를 보내고 돌아와서 먹는 밥은 세상에서 제일 맛나고요. 그날 밤 잠은 왜 그렇게 꿀잠인지요. 이게 바로 텃밭의 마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마법 같은 순간들을 한껏 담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작심삼일 농부라는 말이 있죠. 텃밭을 처음 시작하는 많은 분들은 봄이 오기 전부터 공부도 열심히 합니다. 유튜브 영상도 찾아보고 책도 읽고 모종 심는 시기부터 밭 준비까지 머릿속에 그려가면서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하지요. 그런데 막상 시작해보면 생각처럼 되지 않는 일들이 생기곤 합니다. 첫 주에는 흙을 갈고 두둑을 열심히 만들고 씨앗이나 모종을 또 조심스럽게 심으면서 뿌듯함에 젖지만 둘째 주에는 뜻밖의 허리 통증이 찾아오고 아이고 힘들어서 누워있게 되기도 하고요. 셋째 주에는 또 비가 내려서 밭에 나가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며칠 지나면 어느샌가 밭은 멀어지고 마음속 열정도 살짝 식는 순간이 옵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우리가 잠시 밭을 비워도 작물은 그저 자신의 리듬대로 자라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싹이 트고 줄기가 올라오고 우리가 하지 않아도 자연은 자신의 속도로 움직이더라고요. 그 모습을 지켜보다 보면 깨닫게 됩니다. 아, 자연은 내가 조급하다고 달라지는 게 아니구나. 그래서 많은 이들이 점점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그냥 되는 대로, 흙이 하자는 대로 가는 거지 뭐. 이것이 바로 반려텃밭 농부의 삶이고 그렇게 한 걸음씩 자연에 다가서게 되는 길입니다. 작물 폭주 사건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상추는 우리 초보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키워보는 필수템이잖아요. 키우기도 쉽고 금방 수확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상추는 종류별로 다양하게 심다 보면은 결국 몇십 포기를 심게 돼요. 근데 문제는 주말만 갈 수 있는 텃밭이라면은 그 사이 상추는 거의 대파처럼 자라있죠. 그리고 쌈채소라기보다는 마치 작은 들판처럼 무슨 부채처럼 온통 초록으로 가득 찬 느낌이 돼요. 냉장고에는 상추가 넘쳐나고 먹을 사람은 점점 없어지고 그날 이후로 저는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상추는 한꺼번에 몰아서 심지 말고 수확 시기를 달리해서 꼭 나눠 심어야 한다. 가지도 비슷해요. 자신감이 붙었던 그해 가지를 한 여섯 포기 그쯤 심었나 봐요. 처음에는 모종이 작잖아요. 그리고 처음에는 꽃도 예쁘고 잎도 싱그럽고 마음이 벅찼는데 어느 순간부터 가지가 쏟아지듯이 열리기 시작하면서 감당이 안 되었습니다. 냉장고 속에는 가지가 가득했고 요리법도 고갈되고 심지어 나중에는 가지를 보면 도망가고 싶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또 한 번 깨달았습니다. 모종은 적당히, 가지는 특히 조절이 필요하다. 반면에 방울토마토나 뭐 토마토 종류는 저는 정말 고마운 작물이었어요. 곁순만 제때 잘 따주면은 착하게 잘 자라고요. 여름 내내 가을까지 상큼한 열매를 엄청 많이 꾸준히 내어주었거든요. 가지보다 제가 토마토를 좋아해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 입에 쏙쏙 넣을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지고 속도 편해지고 건강도 챙길 수 있었어요. 열매가 익어가는 색도 얼마나 예쁘게요.
사진 찍느라고 난리였어요. 막 빨강, 주황, 막 또 흑 토마토도 있잖아요. 탐스럽게 어우러진 풍경은 그 자체로 텃밭의 화분이 되었어요. 다만 처음에 모종을 심을 때 간격을 넉넉히 두지 못했던 점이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작을 땐 몰랐는데 자라다 보니까 곁가지가 사방으로 뻗고요. 작물들끼리 숨이 막혀 보이더라고요. 그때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조금 더 넓게 여유를 주며 심어줄 걸. 여러분도 좀 넓게 심어주세요. 아, 그리고 농사 용어 적응기가 있습니다. 작물 키우는 것도 일이지만 처음에는 농사 용어들이 조금 낯설더라고요. 책에서 보던 단어들이 실전에서 튀어나올 때는 음, 그걸 알아듣는데도 시간이 좀 걸립니다. 예를 들어 곁순. 곁순이 뭐냐면 고추나무 토마토 줄기 사이에서 자라나는 새 가지인데요. 이걸 그대로 두면은 영양분이 분산돼서 열매가 작아질 수 있기 때문에 제거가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꼼꼼하게 따주려고 노력했지만 토마토가 무성하게 자라면서 곁순도 쏟아지듯이 나와요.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는 그냥 자연에 맡기게 됩니다. <laughs> 그래도 그 와중에 열심히 자라주는 작물들을 보면 고맙고도 미안한 마음이 동시에 듭니다. 오이를 키우다 보면 줄기 사이에서 가느다란 실처럼 뻗어나오는 줄기를 만나게 되는데 이게 바로 덩굴손입니다. 스스로 지지대를 감고 올라가면서 몸을 지탱하는 이 작고 용감한 존재는 한편으로는 귀여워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옆에 작물들, 다른 작물들하고 엉켜버리면 통풍도 안 되고 병해가 생기기도 해서 잘 관리해 줘야 합니다. 어, 북주라는 말에 당황했던 날이 있었어요. 감자에 이젠 북을 줘야지 그러는데 북을 치나? 그랬거든요. 알고 보니 북주기라는 말이 있는데 그게 줄기 주변에 이제 흙을 덮어주는 작업이더라고요. 햇빛을 막아주고 뿌리가 튼튼하게 자라도록 돕는 일이에요. 말은 조금 어렵지만 알고 보면은 흙을 그냥 푹푹 퍼다가 덮어주는 단순한 일이에요. 그리고 다른 용어들 몇 가지 더 말씀드려볼까요? 속금질. 속금질은 너무 빽빽하게 난 새싹을 간격 맞춰서 뽑아주는 작업이죠. 웃거름. 작물이 자라는 중간에 추가로 비료를 주는 거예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주잖아요. 뿌리랑 너무 가깝지 않도록 그렇게 웃거름을 줘요. 그리고 적심이라는 게 있는데 줄기 끝을 잘라서 가지수를 늘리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정식은 모종을 본 밭에, 음? 본 밭에 옮겨 심는 일입니다.
처음에는 이 모든 말들이 낯설었지만 계절을 한 번만 제대로 보내도 그 뜻이 자연스럽게 몸에 밴답니다. 텃밭이란 게 결국 경험의 집합이니까요. 텃밭을 하다 보면 문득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왜 이걸 하고 있을까? 이 고생에서 얻는 게 뭘까? 그런데 어느 날 별 기대 없이 돌아본 밭에는 쑥쑥 자라있는 작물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조용한 답을 얻게, 얻게 됩니다. 사람도 그렇게 티 나지 않게 조금씩 자라는 거구나 하고요. 그래서 텃밭은 단지 상추를 키우는 공간이 아니라 제 마음도 함께 키워주는 소중한 곳이 됩니다. 실패해도 다시 심고, 비 오는 날에는 기다리고, 해 뜨면 나가서 또 땀 흘리는, 그냥 흙을 좋아하는 마음 하나면 충분한 그곳 말입니다. 이번 봄에도 저는 꽃놀이 대신 흙놀이를 갑니다. 여러분도 텃밭이라는 세상에 발을 한번 담가 보시기 바랍니다. 단 한 포기만으로도 삶이 조금은 달콤해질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반려텃밭 농부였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흙 이야기 계속 나누겠습니다.